안녕하세요. 제이제이워치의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국내 삼 대 인기시계로 꼽히는 브랜드 롤렉스, 오메가, 까르띠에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롤렉스의 서브마리너 블랙 콤비 모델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근 몇 년간 전세계적으로 롤렉스 인기 모델의 프리미엄이 붙고 있는 상태이고요. 모델별로 조금 언급해보면 오늘 리뷰할 서브마리너부터 지엠티, 데이토나, 주로 스틸 모델들이 프리미엄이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데이토나 스틸 모델의 경우 리테일가 대비 약 두 배 가까운 금액까지 판매를 희망하는 분들이 계시고요. 지엠티 마스터 블루 블랙, 일명 배트맨 또는 파워웨이드로 통칭되는 모델도 이천십구 년 단종되면서 리테일가의 두 배 가까운 금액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단종되진 않았지만 서브마리너 그린의 경우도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고요. 롤렉스의 경우 국가별 차이는 조금 있지만 인기 모델의 경우 전, 전 세계적으로 비슷한 프리미엄을 형성하기 때문에 금과도 비교되고 있습니다. 실제 데이토나 스틸이나 서브마리너 그린, 그리고 지엠티 마스터 파워에이드 같은 경우 몇 년 전 구매하셔서 실컷 착용하시다가 최근에 판매하셔도 몇백만 원의 차익을 볼 수 있을 정도니 어느 정도의 구매 대기자가 있는지 실감이 나실 겁니다. 롤렉스에서는 이렇게 프리미엄이 형성되고 나니 기존의 예약 후 순서대로 수령할 수 있었던 방식에서 이제는 예약조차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롤렉스 매장을 둘러볼 때 정말 일 초도 쉬지 않고 전화벨이 울리는 현상을 볼 수 있는데요. 전화 문의 내용은 당연히 재고 관련 문의가 대부분이고요. 예약을 받지 않다 보니 전화로 재고 확인 후에 방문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이런 롤렉스 제품 프리미엄의 원인으로 시계 관련 카페나 포럼에서 주로 예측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롤렉스에서 정책적으로 판매 수량을 조절해서 세일즈 마케팅의 일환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과, 두 번째로 중국인들의 롤렉스 구매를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경제력이 좋은 중국인들이 전 세계 매장의 롤렉스 대부분을 싹쓸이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실제 유럽이나 일본 매장에 방문할 때마다 항상 중국인들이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스틸 모델이 주로 인기가 있는 한국, 일본과는 달리 중국인들은 금통 모델까지 쓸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 롤렉스 매장에서도 중국인들의 응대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 입장입니다. 앞으로 롤렉스 콤비에서도 혹시 롤렉스에서 판매 수량 조정에 들어간다면 프리미엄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이제 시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시계는 서브마리너 콤비 검판 모델이고요. 이 시계의 리테일가는 천육백삼십팔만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가격이 인상되었죠. 이월까지는 천오백팔십만 원이었, 천오백팔십만 원이었다가 롤렉스에서 제품별로 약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인상이 되면서 현재는 천육백삼십팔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박스, 그리고 이, 이 윗부분을 열어보시면 뭐 서브마리너 관련 책자, 그리고 개런티 매뉴얼, 그리고 이렇게 보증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추가로 이렇게 그린 메달, 여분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그린 메달은 오 년 동안 롤렉스사에서 보증을 한다는 표시이기도 하고요. 이천십오 년 후반부터 이렇게 그린 메달로 메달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전 브라운, 브라운 색상의 메달은 보증기간이 이 년이었죠.
우선 전체적인 쉐입을 보면 왜 썸마가 대부분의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워너비 일 순위가 됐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인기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봐서, 생각을 하고 봐서 그런지 더 멋져 보입니다. 스펙을 한번 살펴보면 사이즈는 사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콤비 제품이다 보니 oyster steel과 yellow gold로 되어 있습니다. 베젤은 육십 분 눈금이 새겨져 있는 단방향 회전 베젤이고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은 기스에 강한 세라믹 베젤로 되어 있습니다. 글라스는 역시 사파이어 글라스로 되어 있고 방수는 삼백 미터입니다. 무브먼트는 삼일삼오 무브먼트가 탑재되어 있고요. 롤렉스에서는 하루 플러스 마이너스 이 초를 평균 오차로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 삼일삼오 무브먼트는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짚고 넘어가자면 스위스 씨오에스씨 테스트를 통과해서 크로노미터 인증을 받았고요. Parachrom 스프링을 장착해서 외부 충격과 온도 변화에 저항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차 부분이나 내구성에 대한 부분은 이미 충분한 검증으로 뭐 더 이상 논할 필요가 없을 정도만큼의 무브먼트죠. Power reserve는 사십팔 시간이고요. 이, 이 부분이 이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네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시계 착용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금요일 퇴근 후에 시계를 풀어놓았다가 월요일 출근길에 다시 착용하는데요. 그럴 때 사십팔 시간 reserve는 시계가 멈추게 됩니다. 물론 reserve time이 늘어나게 되면 오차라던가 무브먼트 유지 관리 측면에 있어서 좀 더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이 정도 급의 시계에서는 삼 일 칠십이 시간 정도의 power reserve가 가장 현실적이고 실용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날짜 및 시간을 조정하는 게 사실 좀 귀찮거든요. 그럼 winder를 쓰면 되지 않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winder에 대한 부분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그 winder 편에서 따로 디테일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Bracelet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링크 조절은 스크류 방식을 선택하고 있고요. 롤렉스의 자랑 중에 하나인 글라, 글라이드 락이 적용되어 있네요. 네, 이 부분이 이제 글라이드 락 부분인데요. 이제 같은 길이의 bracelet을 이제 설정을 해놔도 어떤 날은 조금 뻑뻑한 느낌, 어떤 날은 조금 여유 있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 링크를 탈부착하기에는 아무래도 뭐 드라이버도 사용해야 되고 또 시간도 투자해야 되고 불편한 점이 있지만 이 글라이드 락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그날그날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점이 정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이 링크로 조정을 하게 되면 링크 한 칸의 크기가 약 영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더 미세한 조정은 어려운데요. 이 글라이드 락을 사용해서 조정을 하게 되면 미세하게 조정을 할 수 있어서 본인 손목에 더 적절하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살짝 bracelet을 당기면 이렇게 접히는 구조로 변경되고요. 이 상태에서 늘린 다음에 자기 손목을 맞추고 다시 한번 꼭 눌러주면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제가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제 손목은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원통형 손목이고요. 원통형 손목이다 보니까 편하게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로 뭐 부담 없는 사이즈 뭐 잘 맞는 것 같고요. 스틸 모델에는 프리미엄이 많이 형성됐지만 콤비 모델은 아직 프리미엄이 없어서 비슷한 가격이나 오히려 그린 모델이나 파워헤드 모델보다는 더 저렴하게 제품을 구하실 수도 있습니다. 비슷한 가격이면 콤비 모델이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렇게 오늘 썸마 검정 콤비 모델을 살펴보았는데요. 역시 명불허전답게 정장과 또 캐주얼에 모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고요. 뭐 마감도 롤렉스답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썸마 콤비 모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